안녕하세요. 전예준쌤이 오늘 가져온 거는 미니카입니다. 지금 당장 접는 방법 바로 알려드립니다. 일단 세모로 접어주세요. 이제 사각접기로 꽃갈 모양을 접어주세요. 다 펴주세요. 이제 또 반만 세모로 접어주세요. 뒤집으세요. 반세모 접기로 옆으로 세모 접기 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 이제 이 부분이 이 부분으로 만나도록 사각 테두리를 만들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 이제 뒤집어 주세요. 뒤집으면 이 부분이 이렇게 다시 접는 부분으로 가도록 놔주세요. 이제 이 부분이 이 부분으로 만나 이쪽은 몸체의 탱크 부분 정기형입니다. 세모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세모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모여서 접어주세요. 이거를 눌러 접어주세요. 반대쪽은 뒤집어서 오, 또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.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죠? 똑같이 하라고. 그래서 오모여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다시 뒤집어 주세요. 옆으로. 그래서 눌러접기 사각접기를 해주세요.
그 다음에 뒤집어서 또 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똑같이 옆에도 똑같이 해주세요. 이제 다시 옆으로 해주세요. 다시 뒤로 가면 이 부분이 있죠. 이 부분을 옆으로 가도록 이 선에 이 선을 만나도록 옆으로 세모접기를 해주세요. 해줬죠? 이렇게 하면 몸체 부분이 완성되죠? 이거를 눌러서 해주세요. 깍깍 눌러서 요 사이에 부분으로 눌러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거를 또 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옆으로 접어주세요. 완성입니다. 감사합니다.